제가 이 66을 2008년도서부터 만들기 시작을 해갖고 첫 시연을 한 게 2015년 6월 21일 날 그루브 댄스라 해갖고 내놨는데, 리듬짝 리듬짝 말로만 거라고 리듬대로 안 치니까 제일 문제점이 있는 거고, 초급, 중급, 상급 베리에이션까지 다 틀려요. 발이 초급만 보여드릴게요. 여자 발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에서 여섯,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육박 했죠? 가서 도는 게 육박이에요. 여섯, 하나, 둘, 셋. 탈적에 요걸로 돌려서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이요. 요건 굉장히 편해요. 요건 기본발인데 내가 중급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이건 초급이에요. 중급은 여섯이 하나가 나가는 게 아니고 남자가 앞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옆으로 쳐야 돼요. 여섯, 하나, 둘 들어가서 여기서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자 가는 길이 이게 분명히 있고, 여자 가는 길이 있음으로 해갖고 남자는 리더를 하는데, 여기 오늘 나라 원장이 열흘 정도 배워서 오늘 시연을 했는데 7일 배우고 나서 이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자 길을 확실하게 하고 나고, 제일 중요한 게 베이직인데, 베이직을 보여드리면 여자발로 먼저 할게요. 하나, 둘, 셋, 넷이요. 넷이면 골반이 이쪽으로 나갑니다. 이 발이 넷에서는 다운이 됐기 때문에 아무리 움직일래도 안 움직여요. 그런데 문제는 다섯 할 적에 오늘은 편하게 호흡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다섯 할 적에 다섯 이게 아니고 숨을 한번 들어 마시면 이 몸이 올라가요. 자, 다섯을 보세요. 다섯 이거하고 틀리죠? 그러면 여섯은 뭐야? 이 뒤꿈치가 제자리에 놓는 거예요. 여섯 따닥발 배우셨죠? 따닥이 여섯 하나예요. 제자리 여섯 하나나 따닥이나 똑같아요. 그러면 이 발은 어떻게 하느냐? 이 발을 갖다 이대로 나가면 안 돼요. 그대로 이 발은 지금 놀 발이거든. 다운이 돼야 되니까. 둘. 자, 여섯, 하나, 둘 놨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발이 많이 나간다.
조금 조금 길게 나가면 이런 스텝이 돼요. 항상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좁게 좁게 길게 하는 거하고 그냥 걷는 거하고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거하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게 기본이 돼야 돼요. 항상 무슨 춤이든 간에 지루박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운동을 해도 마찬가지고, 만약에 스케이트 선수가 처음서부터 위로 가면 안 되겠죠. 처음서부터 막 뛰죠. 나중에 어떻게 쭉쭉 밀어나가죠. 춤은 첫 발이 제일 짚고 가면서 커지는 거예요. 여자는 항상 갔다 오는 거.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제자리. 가는 게 돌아서 육박. 그런데 남자가 다른 걸 하고 있어요. 그럼 나도 뭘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했으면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고 별의별 걸 다 해도 되겠죠. 요럴 때는 개인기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멋스럽게 다른 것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남자가 길을 딱 피워놓으면 무조건 가야 돼요. 가고 들어야 돼. 조금 전에 왼발이 나갔고 지금은 오른발이 나가야 돼. 가야 돼요. 그래서 리드하는 춤이기 때문에 춤은 영원히 변하지 않고 영원히 바뀌지 않는다. 남자 발을 하는데 남자 발은 만약에 여자가 앞에 세워져 있다 그러면 일리 나오세요. 나라 원장 일리 나오세요. 남자는 무조건 내가 좌측으로 피할 건지 우측으로 피할 건지 이걸 알아야 돼요. 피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제일 쉬운 방법. 시작. 하나, 둘, 셋, 넷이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삼각을 할 거예요. 여자는 제자리 찍을 거고. 시작. 여섯, 하나, 둘, 셋, 넷. 피했으니까 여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자는 간다니까요. 가세요. 오케이. 요럴 동안 남자는 뭐야? 여섯, 하나, 둘, 여자를 가로막고 있단 말이야. 스톱. 이발. 이렇게 가로막고 있으면 여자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나와요. 여자 길을 막고 있으니까 지루박 못 나가죠. 자, 내가 피하면 피할 동안에 여자는 육박을 찍고 있을 거라는 거지. 찍으세요. 여섯, 하나, 둘, 피해 놓으니까 어떻게 되죠? 들어왔어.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자가 가로막으니까 내가 못 들어가겠죠. 도르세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들어오죠. 자, 시작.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게 기본이에요. 초보자들은 우회전을 이렇게 합니다. 여섯, 하나, 둘, 셋, 넷. 좌회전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똑같은 우회전 같지만 우회전이 틀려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걸어서도 되겠지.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됐을 적에 오른발 이렇게 돌아서 여기서 저기를 가야 되는데 왼발 떨어졌거든요. 잘 보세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전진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발을 하느냐면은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발은 발 카운터는 똑같은데 발 모양이 틀린 거예요. 여기에 쓰는 연장이에요. 똑같이 하는 게 아니고, 만약에 여기서 내가 글리 안 들어가고 여자하고 똑같은 발이니까 지금 왼발이니까 이렇게 돌으면 상관이 없겠죠. 그러면 여기서 밀어놓고 여자 내가 따닥발로 이렇게 들어가면 딱 맞거든요. 그러니까 발마다 다 틀려요. 그래서 제가 이건 이제 연구한 건 초급이 가르칠 게 있고 중급 가르칠 게 있고, 단 여자는 쉬워요. 춤을 만들 때 우리가 지루박 쉽죠. 여자들 뭐야? 왔다 갔다 꿍짝만 하면은 그 다음에 쉬워요. 그죠? 아무것도 할 거 없죠. 이것도 똑같아요. 발자국만 떨어지면 남자가 마음대로 돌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춤이 처음에는 어려운 것 같지만 남자는 가면 갈수록 쉽고 여자는 쉬운 것 같지만 가면 갈수록 어렵다. 이게 지루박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춤이 대신에 뭐냐? 재밌다. 지금 66 하는 거하고 내가 지금 하는 거하고 제자리 스텝하고 전진 후진 사이드 스텝 세 가지만 해볼 거예요. 지금 66. 신형리듬짝 틀리죠. 이게 틀리다는 얘기는 춤을 잘 만들었다, 뭐가 어땠다 이라는 게 아니고 찐빵 안에 앙꼬가 들어있다, 리듬이 들어있다. 리듬 있는 거하고 없는 거 차이가 이거예요. 이 리듬만 살아나도 춤은 안 변한다. 춤이 바뀐다는 건 본인들, 매니아들이 지금 생각을 바꾸지 않는 한 춤은 또 바뀌어요. 나라 원장님, 지금 혼자 할 때보다 내가 끌고 다니기 편해 안 편해요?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 정말로.
그래서 우리 말로만 리듬 리듬 그러지 말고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리듬이 나왔죠? 여섯도 리듬이 나와요. 하나 섰지요? 둘 리듬 나고 셋, 넷. 여섯, 하나 쓰고 둘, 셋, 넷이에요. 짝이 딱딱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리듬이 한 번 깨지는 경우가 없어요. 어디로 가든 간에 리듬은 예전에 우리 저기 동대문 모자 선생님 어디 가셨어? 그 진영이 그 친구가 이렇게 할 때 그 시절이 분명히 올 겁니다. 리듬은요, 잘게 끊어주는 거하고 아까 내가 보폭 얘기했잖아요. 보폭을 정확하게 했을 때 리듬이 정확하게 떨어져요. 보폭을 정확하게 안 했을 때 이거예요. 그런데 길게, 좁게 좁게 길게. 그래야지 뭔가 해보자는 게 있어요. 슬로우 킥이 있잖아요.
가야금
무슨 스텝을 하든 간에 내 몸에서.
님의 얼굴 떠오르고 구주를
그래서 춤 몸에서 느끼라는 거죠.
님의 모습
리듬 없으면 이거예요.
가야금마 너마저 날.
춤은 어떤 춤이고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끝. 끝. 이게 매력이에요, 이게. 끝이 없으면 이라고 흔들고 있잖아요. 정확하게 베이직을 배워갖고 베이직만 배워가도 오늘 여기 오신 그 경비는 충분히 빠지고도 남아요. 어떤 춤이고 나는 똑같다고 보거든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여기 쓰세요. 자, 지금 보면 내가 가르치는 것 중에서 여자들이 할 수 있는 게 1번 발, 2번 발, 3번 발, 4번 발, 5번 발이 있는데 그 중에 1번은 제자리, 2번은 180도 도는 거, 3번은 360도 도는 거, 4번 전진후진, 그리고 5번 사이드 스텝이거든요. 자, 여자는 요거 5가지만 하면 춤 끝! 배울 거 없어요. 정말로. 내가 지금서부터 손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내가 여기를 돌아가는데 만약에 여자가 여기를 잡았다 치면 3번에 보면 360도를 내가 한번 해볼 거예요. 카운트하면서 슬로우로 할 거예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시 당겨서 내 뒤로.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쪽 손 잡으세요. 잡으세요. 가만히 있어. 여섯, 하나, 둘, 이거 당기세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당기세요. 여섯, 하나, 둘, 손잡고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게 스텝이에요. 스텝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요거 지금 360도로 해갖고 45도로 턴해갖고 들어온 거예요. 이런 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춤은 애절하게 요번에 하는 건 확실하게 리듬으로 우선을 간다. 리듬으로. 그런 취지니까 한번 리듬 좀 해봅시다. 뒤로 돌으셔갖고 카메라가 있으니까 어차피 뒤로 돌으세요. 그게 나. 제가 이렇게 앞에 쓸게요. 나를 보시고 요렇게 쓰셔갖고 한번 자 봅시다. 포인트를 모르시면 절대 안 되니까. 자, 지금서부터 뭐를 하느냐면은 발 모으세요. 그냥 모을 적에.